해외에 장기체류중이거나 장기간 해외로 나갈 분들이라면 실손보험 보험료 혜택 꼭 받으세요. 2016년도부터 해외 체류자의 실손보험료 납입중지 및 환급제도가 개선됐는데요. 아는 사람들은 이걸로 다들 돈 아끼고 있습니다. 실손보험은 국내 의료기관에서 치료받은 것만 보장하기 때문에 해외에 오래 나가 있다면 보험료만 축내는 애물단지로 전락하였는데요. 해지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는 소비자분들이 많습니다. 해지한 기간 동안에 병력이 생겨서 재가입이 안 되면 더욱 더 큰 문제가 되는데요. 이럴 때 아까 알려준 제도로 활용하면 됩니다. 연속해서 3개월 이상 해외에 체류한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해외에 체류한 기간 동안의 보험료를 돌려주는 사후환급제도와 3개월 이상의 해외여행보험에 가입하면 실손보험료 납입을 일정 기간 납입 중지해주는 제도, 본인 상황에 맞는 제도를 선택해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아래 프로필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